밀가루 면이었으면 진짜 맛있었겠네. 와. 오늘의 몸무게는 57.8. 오늘 헝가리는 36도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 아주 아름다운 날씨에 한번 열심히 또 뛰어보겠습니다. Let's go! 오늘도 8km 러닝 완료했고 얼른 집에 가서 시원한 오이 콩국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달리기 최고! 오늘도 올리브유 한잔 하시죠. 오늘의 저탄고지 식단은 여기 있는 두부랑 그 다음에 두유, 땅콩 버터 등을 이용해서 여기가 헝가리다 보니까 콩국을 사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걸로 콩국 비슷하게 만들어서 면 대신 이 오이를 얇게 채 썰어서 오이 콩국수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아직 영화는 못 봤는데 리틀 포레스트인가? 거기서 나온 레시피라고 해요. 일단 밖에 날이 엄청 덥기 때문에 얼른 시원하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저탄고지 식단은 보신 것처럼 오이채를 썰어서 두부랑 함께 땅콩 크림을 넣고 만든 콩국으로 맛있게 또 저탄고지 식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어제 먹다 남은 넓적다리살인데 아이들 먹으려고 그랬는데 아이들이 안 먹는다 그래가지고 제가 또 오늘 먹게 됐습니다. 오늘 마실 거는 그냥 물이에요.
달리는 게 너무 좋긴 한데 더워가지고 수영으로 좀 바꿀까 생각 중에 여름에는. 달리고 나서 물 한 2리터 마신 것 같아요, 지금까지. 일단 이 오이 콩국수 저도 처음 만들어 보는데 비주얼부터 좀 보여드리면, 제가 두유를 냉동실에다가 좀 넣어놨었어요. 그래서 아주 시원하고, 와, 면만 소면이 아니지 진짜 콩국수 같습니다. 아주 크리미하고 맛있겠습니다. 일단 콩국이 얼마나 잘 됐는지 먼저 맛을 볼게요. 두유를 냉동실에 넣어놔서 아주 시원했으면 좋겠네요. 아, 고소하다. 일단 제가 방금 보여드린 그 레시피대로 하면은 콩국은 너무 맛있는데 소금 조절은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제 입맛에는 딱인데 또 짜다고 생각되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일단 계란 먼저. 오이채칼 그거 요번에 사온 건데 너무 좋네. 와, 딱 첫입 해보고 난 소감은 누구에게나 추천드릴 수 있는 그런 맛은 아닙니다. 콩국은 너무 맛있는데 이게 우리가 먹던 그 면이 아니라 오이다 보니까 콩국물이 받쳐줄 수 있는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호불호가 좀 있을 것 같네요. 이 오이면을 콩국수 드실 때처럼 이만큼씩 드시면 안 될 것 같고, 좀 작게 드셔가지고 콩국 충분히 묻혀서 이렇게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콩국은 시원하네요. 맛있고. 밀가루 면이었으면 진짜 맛있었겠네요. 와, 토마토 좀 더 자를 걸 그랬나? 저번 영상에 남은 그 닭다리 하나입니다. 이렇게 고기랑 같이 먹으니까 맛있네. 이게 약간 샐러드 같은 느낌이라서 이것만 먹었으면 좀 모자라고 고기 먹고 샐러드처럼 먹으니까 딱 좋습니다. 그래서 이 오이 콩국수 해 드실 분들은 이런 닭다리 하나는 필수입니다. 그 편의점에서 파는 다리라도 하나 같이 드셔야 될 것 같아요.
맛있긴 하네요. 처음엔 좀 더 걸쭉했는데 아마 오이에서도 수분이 빠지고 얼음이 좀 녹으면서 지금 오히려 떠먹기 참 좋은 농도가 됐어요. 저는 경기도 사람인데 또 설탕 넣어서 드시는 지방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맛은 소금 넣어서 콩국수 드시는 분들한테 딱 좋은 맛이고, 설탕 넣어서 드시는 분들은 소금을 좀 줄이고 설탕 대체되는 스테비아 같은 거 조금 넣어서 드시면 기호에 맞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오이 콩국수는 닭다리가 살렸네. 고기랑 찰떡궁합이에요. 107kg부터 지금 이 영상을 찍었는데 한 15kg 정도 뺀 다음에는, 그러니까 92kg부터죠. 그러면 지금처럼 주 7일 동안 <laughs> 식단하는 게 아니라 6일만 식단을 엄격하게 하고 하루는 치팅데이를 할까 생각 중인데, 그렇게 되면은 이거는 제가 소면 넣어서 한번 치팅데이 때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콩국 진짜 맛있는데 오이가 상당히 아쉽네요. 그래서 처음 먹기 전에는 오이 하나 좀 양이 부족하지 않을까 했는데 오이 하나로 하셔야 됩니다. 이거 많이 못 먹어요. <laughs> 하나가 딱 적당합니다. 그리고 곁들일 고기 필수. 그래서 저는 두유를 한 컵 반 넣었는데 두유 대신 그냥 우유 넣으셔도 되고요, 물 넣으셔도 돼요. 저는 두유를 넣으면 좀 더 고소해질까 해서 넣은 건데 우유 넣고 했을 때랑 별 차이가 없고 물 넣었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두부, 땅콩버터, 깨 이렇게 넣고 기호에 맞게 소금, 설탕 넣어서 갈아 드시면 콩국 대체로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다 먹었습니다. 물을 너무 많이 마셔가지고 지금 여기 콩국까지 다 마시니까 배가 엄청 부르네요. 물 요번에는 조금만 마셔야 되겠네. 아, 배부르다. 그래서 한국이 엄청 덥다고 들었는데 폭염에 건강 유의하시고 여러분들의 모든 다이어트를 응원합니다. 함께 화이팅 하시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